아, 한 종목으로. 네.
네네. 그때 1,000만 원 벌었으니까. <laughs>
그때 이제 월천 찍으신 거죠.
네네네. 근데 아마 이번 달도 찍을 것 같아요.
얼마 전에 그 낮에 회식하면서 그냥 단타 치셨잖아요. 술 드시면서.
그날 400만 원 가지고 했는데 그 4일간 거의 280만 원, 300만 원, 그 거의 50% 넘긴 거죠. 400만 원 가지고 했으니까.
그쵸, 그쵸.
단타도 제가 보니까 단타 특공대 수업 때 윤타님이 이제 루틴을 만들잖아요. 이게 루틴이 삐걱하니까 다 삐걱해지더라고요. 이게 타점도 달라지고.
웬만하면은 단타로 들어간 건 손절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.
네네.
웬만한 게 아니고 <laughs> 단타는 손절하는 게 좋아요.
아, 그게 근데 쉽지 않더라고요. <laughs>
그쵸, 쉽지 않죠. 쉽지 않죠. 정말 전 알고 있습니다.
네.
한 150만 원 수익 냈는데 막 갑자기 다른 거 하다가 마이너스 70 되면 막 뭔가 그냥 그 기록이 다 깨지는 듯한 레코딩이 또 있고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진짜 다 거쳐야 되나 봐요.
네네. 아, 맞아요. 맞아요. 정확합니다. 예.
안 거치고 <laughs> 그런 과정을 하면 좀 좋은데 하면서 가장 큰 수익을 본 게 언젠가요?
네네. 그때,
아, 한 종목으로. 네.
네네. 그때 1,000만 원 벌었으니까. <laughs>
그때 이제 월천 찍으신 거죠.
네네네. 근데 아마 이번 달도 찍을 것 같아요.
아, 이번 달도 월천, 지금 얼만데요?
이번 달에는 지금 950만 원?
920만 원이요? 그럼 못 찍을 것 같은데 내일 80만 원 하셔야 되는데 <laughs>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.
950만 원. 내일 뭐 하나 있겠죠? <laughs>
그러면은 반대로 힘들었던 건 혹시 가장 큰 수익을 줬던 였나요? 주식 투자를 하면서?
어, 맞아요. 그땐 비중을 좀 많이 넣었어요. 한 4천 들어갔으니까 그때. 비중이 많이 들어가니까 너무 힘들었어요. 내려갈 때.
맞아요. 가장 힘든 게 또 가장 큰 수익을 또 줘가지고 아마 <laughs> 그랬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네.
가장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도 배운 게 좀 있지 않나요? 느낀 점이 좀 있지 않나요?
VOD 보면 계좌 관리의 중요성이 있잖아요. <laughs> 그게 금액뿐만 아니라 이제 사람의 마음, 계좌 관리를 하면 마음도 좀 푸근한 것 같더라고요. 몰빵을 하면 이제 마음이 쫓기고, 쫓기면 스트레스를 받고, 스트레스 받으면 또 주식을 또 하기 싫어지니까. 그래서 계좌 관리, 분할 매수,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손절은 하시나요? 손절을 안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지금 스타일 하는 거 보니까 거의 손절보다는 차라리 물타기로 간다 마인드?
오래 물리고 이제 이슈가 끝나고 마이너스 너무 많은 거는 차라리 손절을 하고 손절을 한 이제 그 금액으로 다시 해서 돈 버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 손절은 하려고 마음먹고 있어요. 물리면서 배우는 것 같아요. 마이너스가 나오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. 이게 항상 오르기 전에 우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푸근하게 생각하려고요. 마음을.
월천클럽을 신청한 이유가 무엇인가요?
근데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결정하게 되는 거는 배우면 500보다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이제 하는 믿음이 생기더라고요. 종목도 말씀해 주시는 것도 있고 500을 투자하고 한 1500 벌면 이득 아니냐 이 생각 들더라고요. 그럼 600만 벌어도 100만 원 이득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. 그런 마음이었고 사실 수업도 되게 좋았고 진짜 이거는 진심 수업이 너무 좋아가지고 고민은 많이 했지만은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사람이 시키는 대로 안 해서 <laughs> 문제지 시키는 대로만 해도 500은 넘게 벌어요.
꼭 투자 말고도 월천클럽 통해서 가장 크게 많이 얻었고 가장 크게 달라진 점.
네네. 이제 주식을 수업을 들으면서 배운 게 그전에는 내가 무슨 일이 있으면 되게 조급했거든요. 이제 단타 수업이라든지 주식 수업 들으면서 조급하면 뭐든지 안 좋다. 기다리는 것과 좀 느긋하게 있는 것 좀 배우게 됐고요. 끝입니다.
<laughs> 나에게 월천클럽이란?
사실 저에게 월천클럽은 금융활동의 전환점이라고 해야 되죠. 그냥 무지성 접근만 하다가 능동적으로 이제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이제 능력을 키워줬으니까. 그리고 사실 수업을 들으면 주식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포인트를 가르쳐 주시니까 주식은 모래알 같으니까 주식 번 돈으로 금이나 이제 달러를 투자한다든지 요런 이제 다른 팁들을 드리니까 진짜 월천클럽은 저의 금융활동의 전환점인 것 같아요.
좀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좀 어떤 조언 아니면은 참고사항, 이런 사람은 괜찮지만 이런 사람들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다.
네네.
<laughs> 이런 것들.
우선 해보면 알게 될 것 같고 수업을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수업 들어보면 어떤지도 알 수 있고 수업은 이제 유익하니까 우선 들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 안 맞으시는 분들은 제가 보니까 요점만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맞죠? <laughs>
오케이. 그럼 앞으로 개인적으로 목표가 있다면은?
제가 이제 아파트 청약이 돼가지고 대출을 해야 되거든요. 네. 달에 이제 이자를 갚으면서 이자 플러스 500만 원 더 벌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네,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동국수 비대님.